그래, 그러니까 공동주택은 별로 신경 안 쓰죠.
돈 주고 하는 게.
네. 저렇게 가서 저 깊이에서 또 더 깊이 내려가요.
아, 또 그래요?
네, 더 깊이 내려간다고.
음.
각, 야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저기서 이렇게 온 거예요.
아, 예.
여기서 또 밑으로 들어가.
아, 그래요?
들어가서 아마 이리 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해서 바깥에 나가는 게 아마 더 깊이 있을 거예요.
음.
배관이. 그 깊이 뚫어야 돼.
그럼 이것, 이것도, 이것도 들어야 하니까는 이 차도 빼야 되겠네.
예.
이 차 좀 있으면 나가시는데.
뭐, 괜찮아요.
조심 이 분이면 나가요.
네, 그건 괜찮아요.
조심히 나가.
놔두셔도. 이거 열리시.
예.
그러니까 여기서 해서 이게 내려가면서 이제 나올 거예요.
아.
예, 이렇게 해서 정확.
음. 학교 해놨어요.
그러니까 저 속에서
예. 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밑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저쪽으로 가겠죠. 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몇몇 깨끗구만 여기가 지금 여기가 물이 안 고여 있었는데 물이 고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결돼요. 다 소리 나죠?
아, 예, 예. 아.
여기 공용 빗물도 연결되고 저 지하도 연결되고,
아,
그러니까 이것도 연결되고,
다 빠져나온 거네, 이제. 거기는.
저 치어 올라왔잖아.
예. 어떻게 나가고. 내려가는 거 아니야? 어떻게 안 했나 보네. 내려가는 거 보니까 깨끗이 안 했나 봐.
응. 이쪽하고 연결된 거예요.
아, 여기하고? 어?
쟤하고 얘하고 다 연결지.
그래요? 그래? 그럼 저기 일이 내려온다는 거예요?
걔하고 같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도 그러면 해줘야 되겠네.
아이고, 이거 좀 공사 좀 하세요, 이거.
이제 해야죠. 차가 요즘에 제 개념 없이 너무 무서워갖고 개념도 그 사진 전화도 안 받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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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지도 않게 이렇게 막 용접, 여기다, 여기다 용접해 놨는데, 그냥 여기다 용접해 놨다고.
응? 그럼 이거 청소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억지로 빼야지. <laughs> 아이고.
몰라. 아니야. 이 여자 웃기는 여자네.
이거 이제 제대로 시관로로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시관로로 해서 이렇게 나갔구나.
음. 여기서도 이렇게 걱정 안 하고 어떻게 이렇게 했나.
그러니까.
뭐, 뭐를 갖다 드릴까? 배지밀이는 배지밀을 하나씩 갖고 와요.
아유, 괜찮. 저도 금방 하나 먹었어요. 배즙 집에서 하나 나눠줘서. 하고, 얼른 하고 가야죠. 식사하시고 그래야지.
예.
저 위에, 요 위로 나오는 거요.
예. 예.
마당 건 요 아래로 나오고,
아, 마당 거는 아래로 나오고, 예.
얘, 얘는 지금 이리 나오고. 근데 얘가 크죠?
이게, 이거는 어디 거서 어디서 나오는 거야? 위에, 지하에서.
그 지하. 요거는 빨래하는 거가 나오는 물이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세제물이.
예, 그런데 지금 그게 지하로 넘친 거예요.
아,
예, 이제 공용관인데,
예. 저거는 저리 나오고, 이거는 이렇게 나오고, 이리 내리 가는 물이고.
예. 그 요게 이제,
빨래하는 관이 이쪽에 있잖아요.
네, 걔가 이제 이쪽으로 만나는 거예요.
응.
빨래 관이.
하수도 내리 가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거기서, 거기서 물 틀어놓으면 이리 나올 거예요. 그러면 더 확실해.
야, 그러면 이거 앞에 것이 이리 나오고, 뒤에 거는 저쪽, 이게 배관이 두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리 나오는 거예요, 지금.
거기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보이죠, 여기?
예. 거기가 더 입구예요? 입구 껴서 그러나?
아, 이게 어떻게 됐냐면 밑에 지금 백 밀리미터 큰 배관이죠.
예. 예.
이게 여러 집 쓰는 게 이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요, 요쪽에 보면 여기 조그만 배관 하나 보이죠?
예. 예. 또 있네.
자, 이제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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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보세요. 이게 원관 큰 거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두 군데가 만나서 나오니까 하나는 지하 것이 이제 여기 나오겠죠.
예. 작은 거. 예. 예.
그게 하나는 이제 뭐 세탁실 뭐 이런 데 연결된 게 나오는 거고.
예. 예. 예.
그렇게 근데 여기가 이제 깊으니까 다시 물이 이렇게 올라오죠.
예.
저게 이렇게 열리 넘어오기 전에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찼다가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